네, 남자 중등부 스크래치 3km 결승입니다. 총소리와 함께 9바퀴를 도는 남중부 스크래치 결승전이 시작되었습니다. 빠르게 치고 나가는 사하중학교 선수로 보입니다.
남자 중등부 스크래치 결승 경기가 출발했습니다.
네, 같은 학교 선수 두 명이 작전을 펼치는 것으로 보여지기도 합니다.
이 경기는 중립이 없습니다.
사하중학교 2명의 선수와 서울체중 1명의 선수가 선두권을 유지하고 있습니다. 7바퀴 남았습니다.
현재 선두는 4코너 돌아 나오는 3명의 선수가 선두가 되겠습니다. 자, 선수들 앞을 보세요. 선수들 앞을 잘 보시기 바랍니다.
선두권 3명의 선수는
53번 기권.
네, 9바퀴를 풀로 탈 모양입니다. 세 선수가
현재 선두는 4코너 돌아 나오는 3명의 선수가 선두가 되겠습니다.
페이스 조절에 실패할 수도 있습니다. 세 선수 2명의 사하중학교 선수와 서울체육중학교 1명의 선수가 역주하고 있습니다. 네, 서울체중 선수가 호흡 조절을 하기 위해서 뒤로 빠졌습니다. 네, 지금 2위권과는 반 바퀴 이상 차이 나고 있습니다.
지금 마지막 한 바퀴를 남기고 있는 가운데 이 선수 3명이 1, 2, 3등을 할 것으로 생각이 됩니다. 네, 페이스 조절을 위해서 올라오고 이제 4코너를 돌면 한 바퀴를 남게 되겠습니다. 이 세 선수 속도를 내고 있습니다. 네, 사하중 학교 앞에 2명과 네, 작전을 펼치는 것 같습니다. 네, 밖으로 제일 바깥 코스로 힘내고 있는 서울체중 앞에 2명 사하중학교 선수. 네, 마지막 4코너를 돌고 힘차게 돌고 있습니다. 네, 사하중학교 선수들 1, 2.